안녕하세요, 김정태 프로입니다. 이번에 라운딩할 골프 코스는 제주 서귀포시에 위치한 롯데스카이힐 씨씨를 다녀왔습니다. 코스는 총 삼십육 홀 코스로 되어 있고 라운딩한 코스는 힐 코스와 포레스트 코스입니다. 힐 코스 일 번 홀 오백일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일 번 홀 티샷합니다. 잘 쳤습니다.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이백삼십 미터 삼 번 우드로 second shot. Two on을 시도하려 했고 첫 홀이라 너무 힘이 들어갔습니다. 실수가 나왔습니다. 남은 거리 백사십 미터 팔 번 아이언 서드 샷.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내리막 삼 미터 버디 펫. 거리감을 맞추지 못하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이 번 홀 백사십삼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. 칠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. 바람에 밀려 우측 벙커로 밀려갑니다. 남은 거리 이십 미터 벙커에서 second shot. 홀컵을 살짝 지나갑니다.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내리막 사 미터 파펫. 빠지며 아쉽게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삼 번 홀 좌측으로 꺾여 있는 삼백구십팔 미터 파포 홀입니다. 타깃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백오십 미터 칠 번 아이언으로 second shot. 바람을 잘 이용했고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남은 거리 사 미터 오르막 버디 펫. 이번에도 놓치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사 번 홀 삼백사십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다음 앞바람이 많이 부는 백십 미터 구 번 아이언 second shot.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갔지만 조금 짧았습니다. 그린 엣지에서 퍼팅으로 버디 펫을 시도합니다.
왼쪽 모래.
이번에도 아쉽게 파로 마무리합니다.
오 번 홀 티박스에서부터 갑자기 비가 많이 쏟아져 촬영을 중단했습니다. 진행상 티샷을 하고 그린으로 왔을 때 비가 조금 줄어들어 촬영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 다행히 티샷을 온그린 시켰고 남은 거리 십 미터 내리막 버디 펫. 그린이 갑자기 젖어있는 상태라 그린 스피드를 읽지 못했습니다. 많이 짧았습니다. 남은 거리 삼 미터 파펫. 놓치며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육 번 홀 삼백십팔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잘 갔습니다. 남은 거리 육십 미터 오십팔 도 엣지로 세컨 샷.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타수를 줄일 수 있는 남은 거리 삼 미터 버디 펫. 빠지며 타수를 줄이지 못하고 아쉽게 파로 마무리합니다. 칠 번 홀부터는 안개가 많이 짙어졌습니다. 다음 칠 번 홀 사백삼 미터 파포홀입니다. 잘 갔습니다. 남은 거리 백십 미터 피칭 웨지로 세컨 샷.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가며 버디 찬스를 만들어냅니다. 남은 거리 이 미터 버디 펫. 아, 들어갔다 나옵니다. 아쉽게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팔 번 홀 육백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타겟 방향보다 살짝 우측으로 날아가 조금 위험할 뻔했습니다. 나무가 앞에 가려 삼 번 유틸리티로 페어웨이를 공략합니다. 페어웨이로 잘 날아갑니다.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백육십 미터 육 번 아이언으로 서드샷. 이번에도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이번에도 좋은 찬스를 살릴지 남은 거리 사 미터 버디 펫. 계속 놓칩니다. 이번에도 빠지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구 번 홀로 넘어왔습니다. 사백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잘 쳤습니다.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백팔십 미터 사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.
온그린에 성공시킵니다. 앞바람 때문인지 second shot이 많이 짧았습니다. 남은 거리 이십 미터 롱 버디 펫. S자 라인을 잘 태우며 좋은 거리감으로 파로 마무리합니다. 이렇게 전반 힐 코스를 많은 버디 찬스를 살리지 못하고 아쉽게 삼십팔 타로 마무리하고 후반 forest 코스로 넘어갑니다. 후반 forest 코스는 파오가 하나 더 많은 파 삼십칠 타로 되어 있습니다. Forest 코스 십 번 홀 사백육십이 미터 파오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잘 갔습니다. 다음 페어웨이에서 삼 번 우드로 second shot. 타겟보다 살짝 왼쪽으로 가며 조금 위험할 뻔했습니다. 남은 거리 오십 미터 오십팔 도 엣지로 third shot. 핀보다 살짝 짧게 떨어집니다. 남은 거리 십 미터 버디 펫. 홀컵에 살짝 못 미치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십일 번 홀 왼쪽으로 꺾여 있는 삼백팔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
어, 좋아요. 방향 좋아요. 예.
타깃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남은 거리 육십 미터 오십팔 도 엣지로 second shot. 이번에도 핀보다 살짝 짧게 떨어집니다. 남은 거리 팔 미터 내리막 버디 펫. 홀컵을 살짝 스쳐 지나가며 아쉽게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십이 번 홀 비교적 긴 사백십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안개 때문에 생각한 타겟이 살짝 페어웨이 우측이었습니다. 남은 거리 백팔십 미터 사 번 아이언 second shot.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남은 거리 오 미터 버디 펫.
약하다, 약하다.
계속 놓치고 있습니다. 이번에도 빠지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십삼 번 홀 백오십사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. 칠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. 그린 왼쪽으로 벗어납니다. 오십팔 도 엣지로 어프로치 second shot.
거리감은 좋았지만 경사를 타고 오른쪽으로 흘러갑니다. 남은 거리 삼 미터 파펫. 버디 펫은 놓치지만 파펫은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. 다음 십사 번 홀 사백삼십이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타겟 방향보다 살짝 우측으로 날아갑니다. 우측 러프에서 백오십 미터 남은 팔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. 바람을 타고 살짝 왼쪽으로 날아갑니다. 이 단을 넘겨야 하는 남은 거리 팔 미터 버디 펫. 아, 오늘 버디 펫 다 놓칩니다. 이번에도 홀컵 앞에서 멈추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십오 번 홀 오백삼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페어웨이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페어웨이에서 삼 번 우드로 세컨 샷. 잘 쳤습니다. 앞바람에 남은 거리 백십 미터 피칭 웨지로 서드샷. 이번엔 세컨 샷이 조금 길었습니다. 남은 거리 십 미터 버디 펫. 아, 이번엔 하나 멋지게 떨어지며 버디로 홀아웃합니다. 버디를 계속 놓쳐서인지 동반자분들께서 너무 기뻐해 주십니다. 다음 십육 번 홀 사백팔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잘 갔습니다. 남은 거리 백사십 미터 팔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. 방향은 좋았지만 거리가 좀 짧게 떨어집니다. 남은 거리 이십 미터 롱 버디 펫. 홀컵을 좀 지나갑니다. 남은 거리 사 미터 파펫. 놓치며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백구십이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. 삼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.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갔지만 조금 컸습니다. 굴곡 있는 라인에서 시도하는 버디 펫.
좋은 거리감으로 파로 마무리합니다. 마지막 십팔 번 홀로 넘어왔습니다. 오백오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
왼쪽 끝에
페어웨이에서 삼 번 유틸리티로 세컨 샷.
살짝 오른쪽으로.
페어웨이 폭이 좁아 조금 위험할 뻔했습니다. 남은 거리 이십 미터 서드 어프로치. 좋은 거리감을 만들어냅니다. 남은 거리 이 미터 버디 펫. 마지막 홀을 버디로 멋지게 마무리하며 후반 포레스트 코스를 one under 삼십육 타로 마무리합니다. 이렇게 힐 코스 삼십팔 타, 포레스트 코스를 삼십육 타, 총 칠십사 타 원오버파로 제주 롯데스카이힐 씨씨를 마무리합니다.